197번은 됐어요?
네.
197번 얼마 나와?
2 그냥 1이.
그렇죠. 여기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란 얘기야? I 플러스 2 마이너스 3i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i가 계속 여기 반복되는 거죠.
네.
그게 몇 번 반복돼?
7번이요.
7번, 8번, 6번, 7번 하고 플러스 29, 29i 마이너스 30i의 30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i에다가 이거는 플러스 29i고 여기는 플러스 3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16 플러스 15i죠.
네.
빼면 1 이렇게 된다. 자, 이거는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에 2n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나? 맞아요? 첫 번째 거?
네.
요건 이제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2분의 2i 이렇게 되겠죠? 약분하니까 i의 2n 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요건 어떻게 돼? 루트 2분의 1 플러스 i의 제곱에 2n 플러스 1. 왜냐면 4n 플러스 2가 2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니까. 맞아요?
네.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거 제곱하면 2분의 마이너스 2i니까 결국 마이너스 i잖아요.
네.
마이너스 i의 2n 플러스 1제곱 홀수값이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왼쪽에 있는 파란색은 i의 2n 제곱이고 짝수가 돼. n이 짝수예요. 됐슈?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i의 2n 플러스 1이 되는데,
<laughs>
와, 이건 아니지.
쌤 잉크 왜 안 기해?
와, 장난 아니네. 이걸 다시 하면은 i의 제곱에 <laughs> n제곱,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의 n제곱인데 짝수라고 그랬지.
아, 귀에?
이거 뭐가 되냐? 1이 되는 거야. 1. 됐슈? 근데 마이너스 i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i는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마이너스 i의 몇 제곱으로 바뀌어요? 이거 잘 애매하지? 이걸 좀 녹색으로 쪼개볼게요. 마이너스 i의 2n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i의 1제곱 이렇게 쪼갤 수가 있거든. 그렇잖아?
네.
2n 플러스 2니까. 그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n제곱 이렇게 할 수 있고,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제곱은 얼마니?
그 마이너스 1.
똑같죠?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니까 짝수니까 플러스 1이죠?
네.
플러스 1이 됐어. 곱하기 마이너스 i니까 1 마이너스 i. 여기 플러스 1이니까 1 곱하기 마이너스 i여서 그냥 마이너스 i가 남는 거죠. 그래서 1 마이너스 i가 최종 정답이 된다. 포인트예요.
99 이걸 간단하게 하면 어떻게 돼? x는 마이너스 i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네.
X가 마이너스 i니까 자, i가 반복, 요 1은 놔두고 4개가 반복되면 사라지는 거 아닌가?
네.
그죠? 1부터 4의 배수가 사라지니까 2000까지 딱 떨어지게 없어지는 거죠.
네.
1만 남는 된다. 자, 옳은 것은 둘 다 음수면 음수 맞죠?
네.
뭐만 맞아? 니은은 그대로 맞고 분모만 음수면 마이너스 빠져나와 있는데 틀렸죠?
네.
맞고 둘 다 음수면 마이너스 빠져나와 있는데 틀렸으니까 3개 기역, 니은, 리을에서 3개가 된다. 201번 한다 했지?
네.
자, 요건 어떻게 하라고 했어? 무조건 루트 5 빼놓고 제곱을 하라고.
네.
루트 9i 루트 12i 이렇게 해서 다시 해봐. 해봤어?
네.
요거는 우선 꺼내놓고 시작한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이거 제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5가 되죠. 이건 마이너스인데 플러스가 되고 108이잖아요. 108은 어떻게 돼?
6 루트 3.
요거는 3i죠.
네.
이건 i가 없어지니까 이 루트 25가 되잖아. 그냥 5가 나와. 이건 i로 i로 하면 마이너스 i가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면서 루트 9i여서 3i 이렇게 되는 거죠.
네.
5, 5 없어지고 6 루트 3 플러스 6i 이렇게 될 거다 그 말이에요. 6 루트 3 플러스 6i. 근데 a 플러스 b라고 했는데 b분의 6분의 6 루트 3이니까 루트 3이 정답이 된다. 202번 넘어 206번으로 갑니까? 진짜로? 앞에 건 좀 이따 뭐 쪼개보기로 하고요. 이 친구가 음수가 낸단 말은 이게 포인트가 뭐예요? X도 음수, Y도 음수. 설명해 줬는데 그냥 넘어갔구만.
아니, 알고 있는데 이거.
알고 있는데 왜 설명 안 해줘? 씨.
이상하네.
뭔 소리야? 씨. 이게 포인트가 어떤 복소수를 제곱했을 때 음수가 나온다. 복소수의 제곱이 음수다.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복소수가 순허수다. 왜냐면 z가 a 플러스 bi면 a의 제곱 플러스 2bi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음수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거든. I가 살아있어 버렸기 때문에. 근데 bi면 이걸 제곱하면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이건 양수고 음수니까 무조건 음수가 되거든. 순허수일 때만 복소수를 제곱했을 때가 음수가 나면 순허수일 때 복소수가 순허수란 말과 같거든요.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순허수다라는 게 포인트란 말이에요. 그럼 이 친구를 i가 있는 거하고 i가 없는 거라 정리하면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8이 i가 없는 거죠.
네.
그럼 i가 있는 거는 마이너스 y 플러스 1 i가 있어. 그럼 순허수란 말은 이 친구는 0이 되고 이 친구는 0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자, x 플러스 6, x 마이너스 3이니까 x가 마이너스 6이 되거나 x가 3이 되어야 돼요. 여기 이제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첫 번째 조건에서 뭐였어? 둘 다 음수여야 됐잖아. 그죠? 음수니까 이건 안 되고 x가 마이너스 6은 확실하게 지금 확인됐다. X가 마이너스 6이란 거야. 두 번째, 이게 0이 되면 안 되니까 y가 뭐가 되면 안 되니? 1이 되면 안 된다. 이런 조건을 달고 있긴 해요. 그쵸?
네.
근데 이걸 제곱했더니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16이니까 이건 이제 0이 됐으니까 사라졌고 마이너스 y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6인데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건 어떻게 되냐면 y의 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이 16 이렇게 되거든요. Y의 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5는 0이니까 y 마이너스 5 y 플러스 3은 0 이렇게 되니까 y가 5고 y가 마이너스 3인데 당연히 y도 음수가 되어야겠죠. 아까 조건에 의해서 이렇게 됐다. 그럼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3은 플러스 18이 최종 정답이 될 거다 라는 거죠. 몇 번이죠?
234번.
네. 자, 이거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앞에 다 됐나요?
229번 안 됐어요.
220번은 어떻게 될까? 228번부터 해볼게요. 얼마가 됐다는 얘기예요 지금? 방법이 여러 개, 이걸 넣으려니까 너무 복잡하잖아.
네.
이걸 근의 공식으로 하면 x는 어떻게 돼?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a가 얼마란 걸 할 수 있어?
5요.
5. 근데 지금 a의 제곱 마이너스 28이 얼마란 걸 할 수 있니?
B.
조심해야지. 마이너스 b인 거지. 왜냐면 bi가 있으니까 이걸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네.
이해했어?
네.
이거 조심해야 되고 마이너스 b라고 해야 돼. A가 5니까 25 마이너스 28이니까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b. 그래서 b가 마이너스 3이 아니고 3이야. 3. 응? 다시. 요거 루트 bi면 마이너스 b란 얘기잖아. 여기 같은 말이니까.
네.
그래서 요 녀석이 마이너스 b가 돼야 한다는 게 포인트에서 두 개 더하면 8이 됩니다. 자칫하면 2로 답을 하는 경우가 많아. 조심해야 돼. 한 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x가 알파인 거잖아요. 넣으면 이거 되게 많이 이미 기출이 됐고 많이 나와요. 변형 문제가.
이렇게 되겠죠. 맞아?
네.
이건 어떻게 해야 돼? 2로 나눠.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분의 1은 0. 이렇게 하나 알았죠?
네.
차수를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차수를 낮추는 게 포인트인데 요거 알파의 제곱이 얼마냐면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요. 간단하게 됐지?
네.
그러면 알파의 4제곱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알파의 4제곱은 그렇죠.
25.
알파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인 거잖아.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1 알파 플러스 4분의 1. 이해했어요? 이렇게?
네.
알파의 4제곱 대신에 뭘 쓸 수 있다고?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4분의 1. 한번 했더니 어? 알파의 제곱 플러스 알파니까 요거 thank you하게 사라지네. 4분의 1만 남는다는 건 좀 쉬운 문제죠. 보통 두 번 하게 돼 있거든요. 30번. 한 근이 1이라고 하면 1 넣으면 대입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라고 그랬어요, 선생님이? 여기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A 플러스 1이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된다. 요거 쓰고 시작해야 돼. 2차 방정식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두 번째, 1 넣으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는 0이지. 없어져서 A제곱 플러스 A는 0인데 그냥 하지 말고 묶어내야 돼. A가 0이거나 A가 마이너스 1인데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A가 얼마가 되냐? 0이 되는 거야. A가 0이니까 이제 대입해야죠. 세 번째, A가 0 넣으면 어떻게 되냐? X제곱 플러스 x 0이니까 마이너스 2는 0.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x가 마이너스 2, x가 1이야. 이거 한 거니까 다른 한 거는 마이너스 1한 걸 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 그다음 두 번째, 근이 서로 같을 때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거 완전 전개하면 똑같이 된다라고 했잖아요. 두 가지로 해야지. x 마이너스 2가 음수일 때하고 x 마이너스 2가 양수일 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가지로 나눠야지. 그럼 이거는 절대값을 빠져나올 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이거 이해했어요?
네.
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은 0이니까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는 0이죠.
네.
X가 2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x가 마이너스 3만 돼 여기서는. 맞죠?
네.
두 번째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양수니까 그대로 x제곱 앞에 마이너스가 살아있어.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4는 0이야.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0이죠. x가 2야. x가 2가 살아있다 그 말이야. 됐어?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이고 x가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대입하면 되죠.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3 대입하면 9 마이너스 3a 플러스 b는 0이죠. 마이너스 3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9. 자, 2를 넣으면 4 플러스 2a 플러스 b는 0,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빼. 마이너스 5a는 마이너스 5, a가 1이죠. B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된다. 그러면 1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이니까 7이 되는 거죠.
자, 232번 아까 좀 잠깐 했지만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연산 좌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표현해야 되니까 좌변은 빨간색으로 정리해 볼게요. x제곱 x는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빼고 뒤에 거 빼고 더하기 1이야. 즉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좌변이 정리됐어요. 우변은 절대값을 치우고 이게 a고 b란 얘기잖아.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그러니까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절대값 플러스 1하고 절대값 플러스 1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없어졌어. 절대값 x 플러스 1인데 절대값이 이제 요게 0보다 작을 때하고 클 때하고 두 개로 나눠질 거 아니에요. 그죠? X가 음수일 때는 절대값 x가 마이너스 x로 빠져나오니까 자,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돼요. 넘기니까 2x제곱 마이너스 x는 0, x, 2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겠죠? X가 0이거나 x가 얼마? 2분의 1이잖아요. 됐니?
네.
마이너스 x 넘기면 마이너스 x 없어지고 없어지고 x가 여기 값은 없구만요. 여기선 답이 안 나오죠. X가 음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답이 없어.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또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그대로 있고 그냥 x 플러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1은 없어지지만 넘기니까 2x의 제곱 마이너스 3x는 0 이렇게 됩니까? X하고 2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니까 x가 0이거나 x가 2분의 3인데 이건 둘 다 답이 되죠? 여기선 답이 없지만 여기서만 답이 돼. 모두 구하시오. X가 0이거나 x가 2분의 3 답이 두 개가 정답이 돼요. 요 왼쪽에서는 없어. 그게 포인트야. 두 번째 203번 서로 다른 두 허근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죠? 짝수 공식 쓰면 돼요. 짝수 공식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게 음수여야 돼. 정리하자. 자, 같이 해. 4k 플러스 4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24가 0보다 작아야 되죠. 없어져. 4k 마이너스 22 음수니까 4k가 20, k가 5보다 작아야 돼. 근데 자연수 k 5보다 작은데 k는 몇 개가 되겠니?
네.
4개가 되겠죠. 뭐 이렇게. 234번. 자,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이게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건 k 값에 내림차순 했을 때 요게 0이 되는 항등식 요 성질 바로 떠올리라고 그랬죠. 요거? 요거 떠올려야 되고 K 값에 관계없이 계속 나오니까 2를 근으로 갖는다 그러면 대입하라는 얘기죠.
네.
이게 1번이야. 이게 2번이고 2를 대입하면 얼마가 되냐? 불러봐. 8 2니까 2ak 플러스 2a 맞아요?
플러스 네.
bk 마이너스 3b는 0이죠. K가 있는 녀석하고 없는 녀석으로 2a 플러스 bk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8은 0 이렇게 되겠죠. 상관없이 0이 되어야 되니까 포인트가 뭐야? 이것도 0이 돼야 되고 이것도 0이 돼야 되는 게 포인트란 얘기야. 그럼 첫 번째는 어떻게 돼? 2a 플러스 b도 0이 되고. 잘 보여?
네.
잘 보여요? 안 보이면 다시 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연립해서 푸는 거야. 빼면 없어지고 4b는 8이니까 b가 2란 말이에요. B가 2. B가 2니까 2a 플러스 2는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2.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 1이 정답이 되는 거죠. 1이 정답이 된다. 됐어요? 235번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첫 번째는 판별식이 0보다 크기만 해야 돼.
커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자, 그럼 첫 번째 조건을 가지고 한번 살펴봅시다. 판별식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커야 돼요. A의 제곱이 4b보다 크거나 크다? 여기 이제 첫 번째인데, 두 번째 이 친구를 근을 판별하라 라고 했으니까 요거의 판별식은 어떻게 돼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어떻게 되냐 판별해 봐야 되잖아요. 어? 아직 잘 몰라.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4c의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ac, 4ac가 사라져. 그죠? A의 제곱 플러스 4c의 제곱은 2c의 제곱 마이너스 4b 이렇게 되거든요. 이건 무조건 양수잖아요. 근데 a제곱이 4b보다 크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2c의 전체, 이것도 양수고 이것도 양수니까 무조건 양수야. 그죠? 그래서 0이 될 수도 없어. 무조건 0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두 실근이 된다. 236번 중근은 같도록 한다라고 하면 판별식이 0이 되어야 되죠. 색깔 바꿔 녹색으로. 그런데 y가 있잖아요. 이건 어떻게 돼야 되냐. 중근을 가지려면은 완전 제곱꼴로 확실하게 다 해야 돼요. 어떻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볼게요. 2x의 제곱, x가 있는 것 마이너스 4 마이너스 yx, x가 없는 것 제곱 플러스 ay 플러스 1은 0. 여기 그냥 상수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럼 이제 판별식이 0이 돼야 되니까 b의 제곱, 물론 이제 플러스로 해도 되죠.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y의 제곱 플러스 8y 플러스 16 마이너스 8을 하니까 플러스 24y의 제곱 마이너스 8ay 마이너스 8이 0이 돼야 되죠. 됐어요? 자, 다시 여기다 다시 쓸게요. 25y의 제곱 8 마이너스 8ay 플러스 8은 0 이렇게 돼야 돼요. 근데 이 친구가 또 어떻게 돼야 되냐? 실근이 한 개를 가져야 되잖아. 지금 얘 쓰고 정리했던 이 친구가 실근이 몇 개야?
나
완전 제곱이니까 실근이 한 개니까 이걸 다시 판별하는 거야.
한 개.
다시 재판별하면 판별식이 뭐 해야 돼? 판별식이 0이 돼야 되죠. 실근이 한 개니까. 판별식 몇 번 한다고? 두 번 하는 거야. 4 마이너스 시험에 엄청 나와. 짝수 공식으로 할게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이 돼야 돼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16a의 제곱 마이너스 32a 플러스 16 마이너스 25 곱하기 8이니까 8 5 48 2 16 200 이렇게 되죠. 요걸 없애가지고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잠깐만요. 이제 이걸 해보면 좀 더 해볼게요. 16a의 제곱 마이너스 32a 마이너스 184인가요? 그러면 4로 나누면 4a의 제곱 마이너스 8a 4, 4, 16, 4, 6, 24는 0. 2로 나눌 수 있죠. 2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4는 이렇게 돼야 될 거단 얘기예요. 그러면 a 값은 어떻게 돼? 짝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2분의 2 뿔마 루트 27 뭐 이렇게 돼야 될 거다. 아닌데 뭐가 이상한데?
46 돼야 돼요, 지금.
2, 2a 뭘 빼먹은 것 같은데요? 그죠?
4 플러스 26이 돼요.
4 플러스
46이 돼요, 46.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아, ac니까 46이네요. 50이 되나?
네.
50 2분의 2 불마 5루트인가요? 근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a는 2 플러스 5루트 2. 그렇죠. 죄송합니다. 요거 하나만 답이 되는 거. 이거 엄청 나온다. 판별식 두 번 하는 거. 237번이 완전 제곱식이라고 했는데 실수 ABC를 해야 돼요. ABC를 세 변의 길이로 한다. 완전 제곱식이란 말이 판별식이 0이란 거 첫 번째 나왔잖아요. 첫 번째 짝수 공식 B'의 제곱 마이너스 하기 전에 전개를 먼저 해야겠네요. 먼저 전개합시다.
전개하면 ax의 제곱 플러스 a 2bx 플러스 c 마이너스 cx의 제곱 a 마이너스 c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a 플러스 c 이렇게 되는데, 이거 완전 제곱이 돼야 되니까 짝수 공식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 c가 0이 돼야 돼요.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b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0이 돼야 되니까 b의 제곱이 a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과 같아야 되거든. 넘기면 a의 제곱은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이니까 a가 빗변인 삼각형이 돼요.
아.
빗변이 길이가 a인 직각 삼각형이 정답이 됩니다.
삼각형.